안녕하세요. 세종인사이드 윤진아입니다. 세종호수공원에서 락 페스티벌을 한다면 어떨까요? 이 창조적이고 자유로운 음악이 확 트인 자연에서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자유의 상징인 락 음악에 빠져 학창시절을 보낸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시간이 흘러 직장을 잡고 사회생활을 하는데도 이 주말과 퇴근 이후의 시간을 이용해서 음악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직장인 밴드들이 있습니다. 오늘 세종인사이드에서는 세종에서 락 페스티벌을 꿈꾸며 활동을 하고 있는 세종 직장인 밴드의 서길수 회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세종인사이드 함께 하시는 분들께 직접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세종직장인 밴드의 운영을 맡고 있는 서길수라고 합니다. 아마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이 짧은 시간일 수도 있지만 저희 쪽 소개를 많이 하고 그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도 이제 어린 시절에 학창 시절 보면 락밴드에 좀 빠져 지내는 분들이 꽤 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서길수 회장님을 뵌다고 해서 굉장히 기대감을 갖고 왔습니다. 많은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종 직장인 밴드 동호회, 일단 어떤 동호회인지 소개를 먼저 좀 해주시죠.
어, 저희 세종직장인 밴드는 이천육 년에 처음 만들어져서 지금 현재까지 세종 일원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단체고요.
음.
현재 서른일곱 개 밴드와 그리고 개인 회원 그런 고, 그런 분들이 많이 모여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공연과 그런 기획 연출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서른일곱 개 밴드면 그 회원 수도 어마어마할 것 같거든요.
어, 카페로 이천사백 명 정도 되고요.
와, 네.
네, 그 중에서 실제 활동하는 분들은 이제 수백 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직장인 밴드가 이렇게 뭐 우리 직-, 세종 직장인 밴드뿐만 아니라 또 더 다양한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직장 밴드에 서른일곱 개의 밴드팀이 있다고 하니까 그것도 놀라운 사실이네요. 이렇게 음악과 함께 생활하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 회장님께서는 밴드 활동을 하셨을 때 포지션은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뭐 처음 시작은 기타를 시작했는데 이제 워낙 잘하지 못해가지고 이것저것 저것 많이 건드려 봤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리고 현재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짧게 여러 개 많이 건드렸습니다.
네. 어, 다 다루실 수 있다란 말을 이렇게 해주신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음악 활동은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셨어요?
저희 예전에 저희 이런 인터뷰가 있었는데 저희 사실대로 얘기를 하니까 저희 아버님께서 어, 그런 얘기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저희 고향이 대구다 보니까 이 방송을 보지 않을 거라는 생각 하에 말씀드리자면 저희 아버님이 택시 운전을 하셨는데 그때 손님이 두고 간 기타가 있었고 그러니까 본의 아니게 그것을 집에 가져오셔서 그걸 접하면서 밴드가 처음 시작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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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음. 네.
예.
그 기타 어떤 강렬함이 있었나요?
어, 이 기타를 제가 잘 만지게 되면 여성분께 인기가 좀 생기지 않을까라는 예, 착각을 했었죠.
네. 음. 아. <laughs>
물론 아직까지도 착각을 하고 있고요. 네.
그 어린 시절에 어떤 누구나 착각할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시작은 하신 것 같은데 어 보통 그 밴드 활동하시는 분들 보면 그 중고생 시절 때 시작을 하시잖아요.
네.
그때 우리 서길수 회장님께서도 밴드 활동을 하셨죠?
네. 아, 네. 고등학교 때 처음 이제 기타를 가지고 이제 한 건 맞고 본격적으로 한 거는 이제 대학 시절인데 고등학교 때는 참 멋모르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음. 네네. 음. 네.
네.
멋모르고 못했 했다는 건 어떤 뜻일까요?
어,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그런 아이들이 네다섯 명 모이니까 뭐라도 만들어지긴 하더라고요.
음. 네. 아. 그러면 그 고등학교 때에도 베이스를 하셨나요?
아, 그때는 기타를 했고요.
네네.
예, 그때는 이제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지만 펑크라고 해서 조선 펑크라고 하는데 이제 쓰리 코드, 세 개 코드만 가지고 그냥 이제 하는 음악이 있었어요.
음. 네네. 음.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네네.
엄청난 스킬을 요구하는 건 아니고 같이 즐길 수 있는 이제 그런 음악을 위주로 많이 했습니다.
음. 네. 네. 기타를 하실 때 이 여학생들의 인기를 좀 의식하시면서 음 연습을 하셨다고 했는데 그 밴드 활동하시면서 실제로 어떠셨어요?
음.
인기 많으셨어요?
일단 아쉽게 남고를 나왔고요.
아쉽네요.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주위 이제 축제 여자 고등학교에도 발을 두드렸으나 예, 아쉽게 예, 그래서 저희는 저희 앞에 이제 다리가 있었어요.
네. 네. 다른 네. 네.
강이 있었고 예, 그쪽으로 제가 나가서 이제 공연을 하곤 했었죠.
음.
뭐 여성분들을 만나기 위해.
네. <laughs> 어쨌거나 뭐 장소는 바뀌었지만 또 접할 수 있는 기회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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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대학 생활 때 이제 아무래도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음.
어 그 목표라면 아무래도 우리 때 대학가요제 뭐 요런 게 됐을까요?
음. 대학가요제도 당연히 선망의 대상이고 누구나 이제 그 당시 그룹 사운드를 하면 충분히 이제 언제든지 나가고 싶고 목표가 되는 건 맞습니다.
음. 네. 네네.
앞서 말씀드렸던 뭐 여성분을 뭐 이런 거는 그것도 물론 진심이지만 이건 더 이제 그 당시에는 더 그랬고요.
재미 <laughs> 네네.
예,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대학가요제 출전을 목표로 연습을 하셔서 출전을 하시게 되셨는지 궁금하네요. 음.
어, 출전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는 모르지만 저희는 출, 어, 신청은 했고요.
네. 네.
예, 신청은 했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신청을 하셨다는 이야기로 마무리를 지어 주셨던 것 같은데 어 그래도 그때 당시 많은 연습을 하셨을 것 같아서 그때 또 추억이 많을 것 같거든요.
네. 음.
출전했을 때 팀명은 뭐였을까요?
<laughs> 아, 제 이름을 딴 밴드명이었고요.
<laughs> 네.
네, 그 당시에는 이제 와이비라든지 윤도현 밴드처럼 저희도 제 이름을 따면 뭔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 이름을 딴 밴드였고, 재미있는 에피소드라고 한다면 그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동네 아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리고 제가 대학 들어오고 제 후배로 들어온 아이가 있었어요.
네네. 음. 네네. 네. 음. 음. 네. 네.
당시에 이제 그 친구한테 노래를 가르치고 이제 악기를 가르치다 보니까 이제 그 친구가 어 좀 저의 사상을 많이 투여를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락은 이런 거다, 이게 락이다, 이게 음악이다 라고 했는데 그 친구가 제가 대학가요제 나오는 시점에 그 친구도 대학가요제를 나가게 하겠다는 거죠.
그렇죠. 네. 음. 음. 네.
그리고 저한테 선배 이 노래 어때요? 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었고 그 첫 딱 듣자마자 이건 아니다.
네.
내가 널 그렇게 가르쳤니?
<laughs> 음.
내가 너무 실망이다. 연락하지 마라 라고 하고 같이 진출을 했는데 저는 예선 탈락을 하고 그 친구는 대학가요제 대상을 먹었죠.
네. <laughs> 네네. 어. 어머.
예.
<gasps>
그리고 연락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때 연락하지 말라고 하셔서 못하고 계시는 거 아닐까요, 후배님이? <laughs> 네.
지금은 제가 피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laughs> 어, 어 뭔가 좀 슬픈 것 같으면서도 유쾌하게 끝나는 그런 에피소드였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런데 그 훈련소에 입소를 하셔서 또 목 수술을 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음. 그게 그 당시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하고 이어지는 건데 좀 그런 음악이 음악이다라는 착각을 했어요.
음. 네네. 음.
지금은 아닌데 강한 메탈, 락만 음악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런 쪽만 쭉 하다가 이제 시기가 맞아서 이제 군대를 갔는데 그 당시에는 약간 좀 그런 게 있었나 봐요.
네. 음.
이제 남자라면 지르고 뭐 이런 것들.
네. 음.
그 훈련소에 아침에 구보를 하면 흙먼지가 많잖아요.
네네.
아, 그거 역시도 아, 정말 강하게 들이마시고 내뱉고 정말 크게 소리를 많이 질렀죠.
<laughs> 네네.
그러다 쓰러지고 예, 국군 덕천병원이라고 지금 이제 없어졌는데 예, 거기서 일어나니까 거기 있었고 예, 거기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됐죠.
음. 음. 그러셨군요. 어, 뭔가 지금 전반부 얘기를 해오는데 서길수 회장님이 굉장히 유쾌하고 재미있는 분이시구나 이런 생각을 드-, 하게 됩니다.
네. 네.
어, 그럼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세종 직장인 밴드의 동호회 연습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어, 연습은 뭐 각기 알아서 하는 거고요.
네네.
<laughs> 제가 뭐 이게 하라 마라 하진 않은데 여러 팀이 있다 보니까 시간과 이제 장소 이런 것들을 좀 스케줄을 해가지고 예, 각자 이제 연습을 하고 그리고 준비가 되면 공연을 하고 뭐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음. 네. 네. 세종 직장인 밴드가 지금 연습실이 꽤 있고 공연장까지 마련이 돼 있다고 들었는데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어, 저희가 이천십육 년에 연서면 봉암이라는 곳에 연습실을 만들었고 거기서 좀 사람이 많아져가지고 나성동이라는 곳에 연습실 한 곳에 더 만들었습니다.
음. 네. 네.
그런 시기에 이제 코로나라는 게 겹쳤고 이제 저희가 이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없어지다 보니까 저희 내부적으로 예, 공연장을 따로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금년 이천이십사 년이 되어서 지금도 조금 아쉬움이 많아서 이제 지금 연습실 나성 이 호점이라고 지금 나성동에 준비 중에 있고 아마 수달 한 이월 중으로는 오픈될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예. 음. 어. 그렇군요.
네.
사실은 이 연습실 문제도 꽤 큰 부분인데 이런 게 해결이 되기 때문에 우리 세종 직장인 밴드 동호회에 가입하신 밴드들은 연습하시기가 훨씬 수월해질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럼 실제로 공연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어, 아까 공연장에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희 내부 팀들이 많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밴드데이라고 해서 네다섯 팀에 모여서 같이 이제 술도 한 잔씩 하고 즐기는 그런 무대이고요.
네네. 음. 네. 음. 네.
그 밴드데이가 너무 좀 지역적이고 그 내부에 있는 실내라면 저희 세종에는 이제 복숭아 축제, 세종 축제, 뭐 다양한 축제가 많이 있고 지역 행사도 많습니다.
네. 음.
자, 그쪽에서도 저희가 이제 그동안 했던 그런 이력이나 포트폴리오를 제공하면서 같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네. 온라인 카페를 통해서 활동을 알리고 또 공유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 온라인 카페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그 카페는 말 그대로 커뮤니티인 거고요.
네.
그래가지고 음악을 하고 싶은 분들이 참가하기 위한 그런 소통의 창구일 수도 있고, 그리고 자기들이 연습했던 영상을 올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살아가는 얘기, 연습하는 얘기, 그런 것들이 다 아울러진 그런 곳입니다.
음. 그렇군요. 어, 그렇다면 사실은 이 음악에 관심은 있었는데 생업과 뭐 가사에 음, 지쳐서 잠시 꿈을 접어놨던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이런 분들이 새롭게 또 우리 동호회 문을 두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음. 네, 언제든지 열려 있고요. 그리고 저희 대부분이 그래요.
네네. 음.
다 이제 생업을 하고 이제 육아를 하고 시간 내시는 분, 혹은 좀 이십 대이신 분, 혹은 장년층이신 분들도 저희 세종 직장인 밴드를 검색하시면, 어, 참가하실 수 있고, 그 가입하시면 제가 따뜻하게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실제로 그럼 이천사백 명 회원 중에 전업주부로 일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나요?
어, 상당수죠.
어, 이게 직장인 밴드라고 하니까 왠지 주부 입장에서는 어, 문을 두드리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도 드는데 상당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어. 음.
네.
그 직장인 밴드라는 네이밍을 지은 이유는 그게 좀 친숙하고 누구나 쉽게 너무 어렵지 않게 다가오라는 의미였는데, 그런 사실 질문을 많이 받으세요.
네네. 음. 아. 예, 예.
어, 나 직장이 없는데 어떻게 하지?
음.
그래서 이름을 바꿀까라도 고민을 했었는데 지금 너무 많이 이름이 알려져서 이제 바꾸기는 애매하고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 그렇군요.
예.
사실 뭐 악기나 보컬에 전혀 못했던 분들도 하실 수 있는 열망만 있다면 가능한가요?
당연히 가능하고요.
음.
저희 쪽에서는 단순히 연습하고 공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터디 밴드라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한 번도 악기 다뤄보지 않은 분들도 저희가 이제 레슨 해드리고, 그런 분들이 또 팀도 만들어드리고, 혹은 팀을 연결시켜드리고 다시 연습하고 공연하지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입니다.
네. 음. 음. 네. 그런 회원이 있나요?
저희가 이제 스터디 밴드 일 기, 이 기, 삼 기 이런 식으로 기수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삼 개월 과정을 거치고 나면 그 아까 말씀드렸던 공연장에서 무대를 올려드려요.
네네. 음.
그리고 당연히 뭐 아쉬운 것도 있고 뭐 즐거운 것도 있고 여러 가지겠지만 그런 추억을 만들어 드는 거에 가장 목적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배우는 과정, 가르쳐주는 과정 역시 멘토 멘티로 학창시절로 좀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고 즐겁게 배우고 무대에 오르고 또 앨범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동호회 회원들 아까 공연 잠깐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어, 어떤 식으로 어떤 공연들이 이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음.
어, 뭐 사실 뭐 수많은 공연을 많이 해왔었고요. 뭐 그 일 하나하나 말씀드리기보다는 좀 그 가지로 좀 말씀드리자면 제 봉사활동 같은 걸 좀 자주 하고 있는 편이에요.
네네. 음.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오송의 병원이라 화상병원이라든지 뭐 그 공주의 뭐 요양원이라든지 세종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근래에는 그 세종에 있는 발달장애인 센터 그 직원분들과 그 학부모들과 학생들과 함께하는 그런 봉사활동이 주가 있고요.
음. 어. 네.
그리고 저희 내부적으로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일 년에 한두 번씩 하는 정기 공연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밴드데이라고 하는 저희 공연장에서 하는 그런 것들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밴드데이의 공연은 일반인도 함께 할 수 있는 공연인가요?
어, 무대가 올라가 있는 그 공연을 얘기하시는 거라면 조금은 저한테 연락을 따로 주셔야 되고요.
네네. <laughs> 그렇군요.
다만 이제 공연을 관람하는 거는 언제든지 열려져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발달장애인 분들과 함께하는 아까 봉사활동 겸 연주를 얘기해 주셨는데요. 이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어, 처음 시작은 이천십팔 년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정말 우연찮게 그런 지-, 자리가 왔었고요.
음.
사실 저는 이제 그런 쪽에 많은 지식은 없었는데 그분들께서 요러요러 요러한 제의를 하셨고, 목적은 그겁니다.
네.
이제 발달장애 친구나 뭐 한두 분이 오시면 저희 쪽에 사람들이 같이 와서 팀을 만들어서 이제 그런 이벤트 팀을 만드는 거죠.
음. 어.
그리고 수개월간 연습을 하고 그 연말이든 연초든 어떤 날을 잡아서 그런 밴드가 한 팀, 두 팀, 세 팀이 공연을 하는 그런 겁니다.
그렇군요.
네.
그럼 우리 회원분들과 발달장애인 분들과 함께하는 합주는 굉장히 감동적일 것 같은데 어떤가요?
어, 많은 기억이 있는데 특히 이제 올해, 아, 작년이죠.
음.
작년에 그 한 학생이 있었는데 어, 시각이 거의 안 되는 분이셨어요.
음.
그리고 발달도 장애가 있으셨고, 그래서 그 부모님께서 항상 이제 대동하에 오셨는데, 물론 저희도 이제 기본적으로는 다 맞춰준다는 전제하에서 시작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밝고 따뜻하게 얘기를 잘 들어주고, 저희도 그런 과정에서 그 시간이 좀 걸렸지만 그런 게 한 곡이 한 곡 완성되고 그게 결실을 맺는 공연이 이루어질 때는 어, 너무 뿌듯하고 큰 감동이었죠.
네네. 네. 네. 음. 그렇죠.
네.
함께 합주에 참여한 그 일반 회원분들과 그 장애를 갖고 계셨던 그 분과의 어떤 반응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예.
직접 하시면 또 그 느끼는 게 더 커졌을 것 같은데.
어, 음. 일례로 이제 그분 중에 한 분이 카페에서 후기를 썼어요.
네. 네네.
그 뮤직 이지라는 것이 이제 수회를 했었는데 이번에 처음 참가하신 분이셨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에 그 관심만 가지고 몰랐던 것을 실제로 해보니 너무나 좀 감동이었고 경험도 좋았고, 그리고 처음 음악을 시작했던 그때의 감동도 꼭 그 좋아서 꼭 다른 분들도 내년에 올해는 꼭 함께 하기를 바란다라는 얘기가 있으셨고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학부모님께서 제 손을 잡고 너무 좋았다고, 그게 정말 가식이 아니라 진심으로 예, 그때마다 제가 좀 잘하고 있구나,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이런 것들이 또 뮤직 이지를 계속해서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돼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 현재 우리 서길수 회장님께서는 새 아이의 아빠라고 들었어요.
네. 예예.
네, 몇 년 전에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때는 새해 소망이 자녀가 한 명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그 기사를 봤는데 어느새 셋을 낳으셨네요.
음. 네.
<laughs> 네, 네.
예, 뭐 낳은 거는 와이프지만 아무튼 열심히 했죠. 예.
아빠로서 서길수 회장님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나름 열심히 한다고는 하지만 많이 부족하고요.
네, 네.
그 특히 와이프가 너무 고생하고 있어서 많이 도움을 줘야 되는데, 아니죠.
음. 네.
도움이 아니고 같이 함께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점 늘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내분께 한 말씀 하실까요? 육아에 지금도 음, 전념하고 계신 우리 와이프분께.
어, 아, 사실 이 자리도 같이 왔으면 싶었는데 예, 그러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혹시 카메라가 이쪽에 있다면 보고 말씀드리자면 어, 아, 늘 고맙고 어, 어, 덕분에 여기까지 왔고, 그리고 만약에 기회가 돼서 계속 함께 한다면 어, 부족한 점을 좀 채우고 모난 거는 좀 버리고 같이 즐겁게 남은 인생 재밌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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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네. 어, 와이프분이 이 메시지를 듣고 좀 힘을 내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회장님께서 지금 직장을 다니시면서 이 동호회 밴드, 이 직장 밴드를 운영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네.
어, 양립하기 힘들지 않으세요?
어, 상당히 힘들죠. 힘들지 않다면 거짓말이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이제 이미 너무 일을 벌려가지고 수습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네. 네.
수습하려고 뭐 닦다 보면 더 번지는, 제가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사실 수습은 제가 아니라 제 주위 분들이 많이 수습을 도와주시고 계시고, 저는 일을 많이 벌리고 있습니다.
<laughs> 음. 그렇군요.
네.
컴퓨터 관련 직업군에 계시다고 들었는데 어, 일을 하면서도 지금 말씀하시지만 힘든 점도 있지만 음악을 놓지 않고 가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 컴퓨터 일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음악적으로 많이 도움되는 것도 분명히 많이 있고요.
네네.
뭐 예전에 이제 곡을 쓰거나 미디를 하거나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도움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게 몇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음. 네네.
그 분들, 지금 저희 회원분들한테 지금 제가 했던 것들, 만들어졌던 인프라나 이런 것들이 어 지금 없어지면 만약에 제가 너무 힘들어서 놓- 손을 놓게 되면 거기에 대한 책임감에 대한 부채의식 그런 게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은 힘든 것도 사실이긴 한데 이제 그것을 계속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밴드의 일원으로 그 연주를 했을 때와 또 지금은 세종 직장인 밴드를 운영하시면서 기획 쪽 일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네.
뭐가 다른가요?
네, 예. 어 시야가 다른 것 같아요.
음.
이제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오롯이 나의 연주가 관객한테 잘 들리고 우리 팀 연주가 잘 이렇게 잘 맞춰지는가 거기에 주안점을 뒀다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무대에 이제 시작하는 이제 뭐 날 장소를 섭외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홍보, 그다음에 뭐 조명, 무대, 음향, 악기, 그다음에 뭐 스케줄, 팀원들이 들어오는 뭐 그 순서, 리허설 그 전반적인 것을 봐야 되기 때문에 노- 물론 놓치는 부분도 좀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좀 시야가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넓은 시야를 얻으셨지만 굉장히 정신없음을 또 얻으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예, 정확하게 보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육아도 하시고 또 직장도 다니시고 이 동호회도 어 운영을 하시는데 아 일 인 삼 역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체력적으로 힘듦은 없으세요?
힘들고요.
네.
아, 힘 힘들어요.
<laughs> 힘드시죠? 예.
네, 얼마 전에 허리도 한번 다쳐가지고 예, 상당히 힘들었고 어, 아, 분명히 제가 체력이 언제까지 제가 얼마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힘든 거와 다르게 성취감과 행복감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음. 네. 음.
예, 그거가 많진 않지만 이제 그런 감동이나 그런 행복 때문에 어, 저는 이걸 놓지 않을 거고요.
네.
예, 계속 할 것 같습니다.
네. 어 댁에 있는 그 아내분과 또 귀요미 셋 자녀들은 아빠 이런 밴드 활동 음 하는 걸 보고 어때요?
네. 네. 네.
지원을 많이 해 주시나요? 응원해 주시고?
어, 와이프는 진짜 물심양면으로 많이 도와주고 있고요.
<laughs> 네.
와이프가 없었으면 여기까지 못했을 겁니다.
음.
예, 진짜고 그리고 저희 딸 아이는 어, 호수공원을 걷다 보면 항상 얘기를 해요.
네. 음.
아빠 회사라고.
호수공원이요?
예, 그러니까 항상 제가 거기서 공연 행사를 한 거 보다 보니까 회사가 많은 줄 알아요.
네. 네.
그 청사 지나가면 어 아빠 회사다.
<laughs> 네.
연습실만 가도 회사다.
음.
예, 그 아직 아이가 어려서 그 어른들은 직장이 많은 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공연장으로 쓰였던 장소들을 갈 때마다 이제 거기서 얼마나 많은 공연을 하셨을까.'
네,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네, 네.
이 직장인 밴드 활동을 하려면 가장 좀 중요한 게 뭘까요? 아무래도 다 직장도 다르시고 시간도 다르실 것 같은데.
음, 네. 일단 밴드라는 자체가 이제 서로 성향도 비슷해야 되고 장르 할 수 있는 실력도 비슷해야 되고 여건도 비슷해야 되고 뭐 이런 필수적인 항목도 있지만 그것을 제외하고 그나마 본인이 노력해서 바꿀 수 있는 거라면 조금 포용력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일반 예전에 이제 인디 밴드 할 때는 오롯이 내 음악만 음악이고 내가 좋아하는 것만 음악이고 그런 게 좀 있었다면 직장인 밴드에서는 조금 과감하게 내려놓고 그냥 함께 함을 예, 좀 더 중요시 생각하고 타인의 의견도 많이 좀 경청하고 예, 그런 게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포용력이요. 네. 음. 음. 맞춰가야 되는 게 중요하군요.
네, 예.
아무래도 팀워크가 또 이게 필요한 그런 활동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아까 우리 사전 미팅할 때 회장님께서 우리 세종 직장인 밴드 활동 홍보 영상을 보여주셨는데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네. 네. 아. 예.
실력들도 너무 출중하시고요. 지금 꿈꾸고 계시는 이 세종시에서의 그 락 페스티벌이 꼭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서길수 회장님에게 영향을 준 락 밴드는 어, 누가 있을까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밴드가 참 많습니다. 근데 물론 예전에 이제 처음 이제 베이스를 쳤을 때에 그 시드라는 베이시스트가 있어요.
네. 음.
아, 조금 실력이나 이런 것 떠나서 정신에 대한 한참 아까 고등학교 때 말했던 잘하지 못했지만 좀 겁먹들었지만 제가 그러한 게 좀 있었고, 그리고 무엇 무엇 하더라도 저희 나이 때 저희 때 음악은 특히 메탈리카가 최고였죠.
음. 음.
네, 최고였고요.
메탈리카. 네.
그리고 근데 지금은 음, 아이브죠.
음. <laughs> 아이브.
뮤즈나. 네, 네.
따님이 또 아까 그 댄스를 너무 좋아하신다고 예.
아, 티니핑. 예.
<laughs> 그런 얘기도 해주셨는데 어, 어쨌거나 락 스피릿은 항상 가슴에 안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서길수 회장님 오늘 즐거운 대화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 이천이십사 년 우리 세종 직장인 밴드가 더 활성화되고 멋진 무대도 많이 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음악의 끈을 놓지 않고 직장인 밴드 활동을 하고 계시는 세종 직장인 밴드 동호회의 서길수 회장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잠시 쉴 수 있는 안식처, 또 숨구멍과도 같은 게 바로 음악, 밴드 활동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생활 속에서 연주하고 즐기는 멋진 시민이 있는 우리 세종에서 꼭 서길수 회장님이 꿈꾸고 있는 락 페스티벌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세종인사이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